안녕하세요. 박규서입니다. 2024년 AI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이해의 폭이 넓어졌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24년 후반기로 들어서 더욱더 핫한 주제 중에 하나는 이 AI 에이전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I 에이전트에 관련된 또 하나의 주제인 이 Swarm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보게 될 이 Swarm은 Multi Agent Orchestration Framework라고 하는 것으로 이 OpenAI에서 교육용 프레임워크로 개발한 부분입니다. 이 Swarm을 이용을 하게 되면 좀 더 편하게 멀티 에이전트 시스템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보실 수가 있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에이전트를 여러분들이 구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인공지능을 친해지는 과정에서 이런 멀티 에이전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러한 Swarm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은 여기 제가 써놨습니다만 이 OpenAI의 GitHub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혹시 코드 같은 부분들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그 전체적인 깊은 코드 부분을 다 보는 건 아니고 이 Swarm을 통해서 어떻게 간단하게 멀티 에이전트를 작동시킬 수 있는지 그 기초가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활용은 그걸 통해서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warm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에이전트의 조정 또는 실행을 경량화하고 그리고 이것을 이 컨트롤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이 멀티 에이전트를 쉽게 다룰 수 있는 하나의 프레임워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안에는 그 개념 자체에서도 이 에이전트를 다루기 때문에 이 에이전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포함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이 에이전트를 작동시키기 위한 instruction 그리고 관련된 툴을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hands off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다루는 그 에이전트는 에이전트가 한 개가 아니라 복수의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에이전트가 어떤 작업을 하다가 다른 그 작업을 하도록 요청을 하거나 작업을 이전을 하는 경우 이게 이런 경우를 hands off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즉 사람 사이에서도 어떤 업무를 하다가 이 업무를 인수인계한다든지 하고 있는 업무를 부탁을 하는 경우 그 임무를 이전을 하게 됩니다. 즉 이 과정을 hands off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warm의 특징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hands off와 루틴 이런 부분이 있어서 에이전트 간의 작업 전환이 쉽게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량 설계를 통해서 단순 구조로 복잡한 멀티 에이전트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전트 안에서 여러분들이 맞춤형으로 어떤 함수나 명령을 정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멀티 에이전트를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customizing이 가능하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개요를 한번 살펴보고요. 구글 Colab에서 이 Swarm을 어떻게 설치하고 실행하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부분은 이 Swarm에 대한 설치 부분입니다. Swarm은 기본적으로 파이썬 3.10 이상의 환경에서 동작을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구글 Colab에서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면 구글 Colab 자체가 그 이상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pip install 하고 그 관련된 GitHub 주소를 넣어주면 이 최신 코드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이 Swarm이 설치됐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 싶으시면 다음과 같은 코드를 이렇게 쳐 넣으시면 시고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Swarm 0.10 버전으로 설치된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느낌표 pip show swarm 이렇게 하면 관련된 설치된 그 Swarm 패키지 정보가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10, 뭐 11월 말 12월 초 되니까 이게 감기가 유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감기가 걸려서 지금도 목이 조금 잠기는 부분이 있어서 중간중간 말하면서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들으시는 분들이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 이 Swarm에 대해서 기본 코드를 한번 실행을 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Swarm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그리고 저희들이 OpenAI의 API 키가 연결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와 다른 동영상에서도 최근에 많이 해봤습니다만 그 관련된 그 OpenAI 키를 설치하는 그런 그 코드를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행을 시켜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당연히 OpenAI API 키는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Swarm의 프레임워크를 활용하는 코드를 직접 밑에도 있습니다만 잠시 여러분들과 같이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이제 이 샘플 코드 부분은 OpenAI의 Swarm 프레임워크를 활용을 해서 두 개의 에이전트를 만들게 됩니다. 즉 에이전트 A, 에이전트 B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그 에이전트 간의 업무의 전환, 즉 아까 지금 말씀드린 hands-off가 작동되는 도록 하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 부분에서는 Swarm의 클라이언트를 생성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클라이언트에서 swarm 하고 가로치면 이 클라이언트가 생성이 됩니다. 이 클라이언트는 기본적으로 에이전트와의 상호작용, 그리고 메시지 전달, 함수 실행, 그리고 에이전트 전환 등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이썬 함수 define을 통해서 이 transfer to agent B라고 하는 에이전트 간의 전환 함수를 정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A에서 에이전트 B로 작업을 전환하는 함수를 이와 같이 define을 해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더욱더 정교하게 다른 부분들을 넣으시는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단계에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전트 A하고 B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그래서 에이전트 A를 다음과 같이 예시로 이렇게 정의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A는 에이전트에서 이름은 A, 너의 에이전트 이름은 에이전트 A야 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instruction은 너는 아주 도움을 많이 주는 에이전트야 라고 이렇게 행동의 지침도 instruction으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전트 안에 지금 저희들이 이거 실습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에이전트 A가 에이전트 B에게 어떠한 업무를 이전을 해주게 됩니다. 즉 transfer to agent B라고 하는 조금 전에 위에서 봤던 이 함수 부분, 그죠? 이 함수를 호출하는 그 function을 이 에이전트 A한테 넣어줌으로써 즉 에이전트 A가 에이전트 B에게 를 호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전트 B의 경우에서도 이렇게 이름은 에이전트 B, 그리고 instruction도 예를 들어서 하이쿠 방식으로 대답을 하라. 물론 여러분들이 다른 방식으로 instruction을 넣어주실 수도 있고요. 물론 여기에서는 추가적인 function은 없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에이전트 B 외에도 C, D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관련된 function을 추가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 예를 들어서 Swarm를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이 부분은 client run을 통해서, 그죠? 그 다음에 에이전트 관련된 부분, 그죠? 여기 제가 써놨습니다만 초기 에이전트로 에이전트 A를 설정을 하고 그리고 사용자 메시지를 이렇게 전달을 해주게 됩니다. 이 메시지 방법은 기존에 저희들이 생성형 AI에서 했던 그러한 방식대로 그 관련된 메시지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지금 이 사례에서는 에이전트 A는 사용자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즉 그 다음에 transfer to agent B를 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에이전트 B에게 작업을 넘기게 됩니다. 즉 저희들이 지금 그 생성형 AI를 통해서 저희들이 작업을 해왔습니다만 지금 단계에서는 이렇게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떤 작업 지시를 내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Swarm에서는 멀티 에이전트에 대한 실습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즉 에이전트 A가 어떠한 그 명령을 받아서 그 명령을 처리해서 다시 그걸 또 다른 에이전트 B에게 전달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작업들이 그 세밀하게 좀 더 그 세련되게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들은 그 기본 구조를 보시고 있다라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는 마지막으로는 그 결과를 한번 출력해 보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위에서 지금 살펴봤던 부분들을 이렇게 코드로 이렇게 짜면요. 그래서 from swarm에서 import swarm, 그다음에 agent라고 하는 부분들을 호출을 하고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클라이언트를 생성을 합니다. 클라이언트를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전트 간의 그 전환 함수, 즉 transfer to agent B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agent A를 정의를 했습니다. 저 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그 다음에 agent B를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Swarm을 실행을 시킵니다. 그리고 결과를 출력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이 코드를 실행시켰을 때 이렇게 보시면 결과가 agent B is now here. Agent B가 여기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What can I help you with now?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죠? 이렇게 해서 지금 에이전트 A에게 처음에 그 명령이 갔다가 에이전트 B로 전환이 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은 그 OpenAI의 그 사이트에서도 설명해 주는 바와 같이 다음과 같은 업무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도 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뉴욕의 날씨는?" 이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복수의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주황색 부분들이 이 에이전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즉 두 개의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Triage Assistant가 이렇게 사용자가 "뉴욕 날씨는 어때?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그 질문을 분석한 다음에 그 본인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Weather Assistant, 요 아래쪽에 주황색 있죠. 이쪽에게 요청을 hands off, 즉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Weather Assistant는 날씨 API를 호출을 해서 뉴욕의 현재 온도를 찾아오고 거기에서 만약에 그게 67도라고 하면 그러면 "뉴욕의 온도는 67도입니다라고 해서 이러한 부분을 생성형 AI 등을 통해서 그 사용자에게 그 정보를 전달을 해주게 됩니다. 즉 이와 같이 멀티 에이전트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건 간단한 예제입니다만, 그죠? 이렇게 멀티 에이전트를 통해서 이 생성형 AI 그리고 그 밖에 다른 데이터베이스 또는 다른 그 AI 모델 또는 다른 그 소프트웨어들과 그 통신 또는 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 목적을 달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요약은 했습니다만, 그죠? 뭐 지금 위에서 봤듯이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에이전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죠? 그다음에 에이전트들 간의 그 업무를 연결하는 hands off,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에이전트가 호출할 수 있는 각종 파이썬 함수들이 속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Swarm, 물론 이 향후에는 이게 꼭 Swarm이 아니더라고 해도 이 관련된 이렇게 멀티 에이전트 부분들이 향후에 많이 작동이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위에서 했던 그런 Swarm에 대해서도 예를 들어서 추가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에이전트, 네, 여기 보시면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름을 "너는 sales agent야." 하고 그 관련된 그 일들을 시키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는 sales agent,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도 또 사용자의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instruction 안에, 그죠? Instruction 안에, 그죠? 아, 제가 요 밑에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예. Username은 John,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이름을 이렇게 부여를 해서 그다음에 job instruction에서도 이렇게 username을 사용을 해서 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렇게 "Hello John, how can I assist you today?" 해서 이렇게 좀 더 예, 자연스러운 대화가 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객의 이름이라든지 에이전트의 이름을 각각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부분들도 제가 지금은 한두 가지 뭐 이름을 넣는 요런 부분들도 살펴봤습니다만 이러한 그 기능은 더욱더 상세하게 원하시는 목적에 맞춰서 이러한 에이전트를 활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Swarm을 통해서 사실은 이 멀티 에이전트가 작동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향후에는 이러한 이 에이전트 그리고 멀티 에이전트를 사용을 해서 어떻게 또 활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계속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